뭐 일단 카서스 가고, 카서스 요새 좋던데? 룬은 어차피 이렇게 되면 되니까 뭐. <laughs> 표, 형타, 평. 어디서 준 거야? 미드네? 미드는 뭐 어쩔 수 없고. <laughs> 가긴 가는데 나도 mana가 없어. 먹어두고. <laughs> 이벤트는 영상 보고 참가하시면 돼요. 형, 다큐. 나봉. 일단 위협해주면서. 천천히 빼, 천천히. 까비, 아까워. 공 찍어두면서 먹고. 와야, 와봐. 입구 차고 난리야. 먹고. 황당하네. 입구 차고 난리야, 이놈이. 사랑, 비가 내려온다! 아, 하고. 네, KN 로하. 살짝 아깝네. 아, 3초. 아, 나 만화 없다. 내 농관이 로하. 만화가 없어! 나이스! 우리 판테 좋아요. 저거 잡나? 저거까지? 아, 못 잡는다. 깜짝이야. 오케이, 좋아. 일단 좋아요. 큐. 아까워. 큐. 4짜리 큐. Q짜리.
짜짜리 Q. 먹, 나이스. 잡고요. 전령이 몇 개야? 일단 띵 해주고. 하늘에서 비가 내려와. 포. 까비. 아까워요. 그래도 괜찮아. 아프다. 일단 하나 잡고. 일단 하나 더. 궁 써주면서. 난 조냐. 나봉. 조냐 써주고. 일단 궁 써주고. 잡고요. 써주면서. Nice, good. 어? 뭐야? 어? 뭐 한 거야, 리신? 나이스, 뭐야? 3, 2, 1. 일단 먹고, 하늘에서 비가 내려와. Nice, good. 또, 짜짜리. 평타. 이거 넣고. 오케이, 할게. 먹죠. 뭐야? 일단 궁 써주고. 오리 하나 잡고, 무난하게. 일단 오리 하나 잡고요. 어차피 뭐 죽을 것 같긴 했으니까. 일단 먹어두고. 리신까지 다음. 궁 926 좋아요. Q. 13은 티어 올리기죠. <laughs> 티어 올리기 딱 좋아서. 오히려 궁 쓴 거야? 한테도 오히려 궁 썼어? 허허. 아싸, 쌍. 콩물. 보리과 개꿀맛.
따다다. 게임 끝났죠? 일단 조냐? Nice, good. 형, 자. 일단 끝났고요. 아닌가? 아직도 안 끝났어? 헐. 잡고, 하나, 보였는 잡고. 아니, 언제 끝나? 끝나 파인 안 보여? 바로 먹었는데 안 끝나! 레전드. 이러다 풀템 뜨겠다. 30분 만에. <laughs> 잭스가 끝낼 것 보여줘. 잭스 보여주나? GG. Nice. GG. 아주 좋았어요. 첫판 아주 좋아. 짝짝짝짝짝. 12포인트 무난하죠. S네? S 마이너스 괜찮아요? 딜량 41,000. 아주 좋아. 이 정도 잘 컸다. 29, 30분 만에 카서스 무난해. 19킬 8렙 9어시 무난하죠. <laughs>